아! 아! 얘 원하는 노래가 있어.
불쌍한 저기 뭐야, 공주 나가는 데 있잖아.
삐용 삐용 우리 경찰 아저씨가 여기 있어요.
어?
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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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<laughs> 소유야, 파란 경찰차가 삐용 삐용. 너 먹어.
이번 시험도 못 받을 것 같은데?
냠냠.
난리 났었는데 지금 크니까.
수액 맞고 있습니다. 예전 기억이 나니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, 서러워. 생각해보니까 서러워.
괜찮아, 소유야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어, 우리 소유 괜찮아.
괜찮아, 열 떨어질 거야.
아휴.
우리 소유 괜찮아.
우리 소유만 팬티 차림이에요. <laughs> 소유야, 예쁜 짓! <laughs>
기분 좋아했지?
할아버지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하는 걸 손수 보여주는 일 세 아기. 소유야, 아이 할아버지 아이 예쁘다 해줘.
뽀뽀. 할아버지 뽀뽀.
아이 예쁘다.
뽀뽀. 뽀뽀. 뽀뽀.
<laughs> 뽀뽀는 싫음.
아.
여기 보세요.
아.
아, 아이 맛있어.
옳지.
<laughs> 잘 먹네.
한 숟가락 하고.
너 잘 먹네? 맛있어? 응, 박수. 아, 좋아. 이거 보세요. 남편한테 애 맡기면은 이런 일이 생겨요.
원래는 엉덩이 사이에 꽂아주고 싶었는데 기저귀 때문에 그게 안 돼서.
응? 어? 어, 이거 뜨거, 뜨거. 아, 뜨거. 소유야, 여기 예전에 너 폐렴으로 입원했을 때 물고기 보러 온 곳이야. 기억나니? 이거 달라고? 안 돼. 아, 뜨거야. 아, 뜨거. 저희는 여기서 잠깐 오전 여덟 시 진료를 대기하고 있어요.
소유야!
아빠가 세레나데 불러줄 거야.
아빠.
시작!
세레나데! <laughs> 세레나데 뭐, 어떻게 불러야 되는 거야, 그거?
뭐 아무거나. 사랑의 고백.
사랑의 고백? 아... 엠! 엠!
그게 무슨 사랑의 고백이야.
모르겠어. 사랑의 고백 뭐라고 해야 되지? 김소유 아빠가 사랑해. 우리 소유 아프지 말고. 식중독이라니 어이없는 병에 걸렸구만.
에어로모나스균 검출. <laughs> 여러분, 해동시킬 때도 냉장 해동을 해야 됩니다.
어쩌 에어로모나스래. 아 해봐. 싫어?
왜 또 시무룩해졌어, 우리 애기.
싫어?
메롱해. 메롱.
어...
어쨌든 생각보다 긴 시간이 필요하대요, 나으려면요. 우리 가족 힘내자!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예! 아, 예! 따따따. <laughs> 따따따따따. 귀여운 뒤통수. 귀여운 뒤통수. <laughs>
주께 예배하게 목사님 앞머리 이렇게 귀엽게 하고 오셨지?